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템요정티비의 템요정이고요.
쇼핑 아니에요.
네, 쳤으니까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예전에도 몇 번 왔었는데 저 쉬려고 여기 이렇게 <laughs> 패브릭 소파 여기 되게 좋아요.
어, 집 같아요. 너무 좋아요. 어, 되게 소파 좋아요.
아까 여기 다 앉아보고 저 아까 눕기도 했었거든요. 이렇게 누워도 보고 <laughs> 너무 편한데 <laughs> 너무 편한데 이제 너무 쉬었으니까 아실게요?
어, 자, 누워, 언니. <laughs> 어, 소파가 아니에요. 날씬한. 우와!
어, 괜찮죠? 나 사실 아까 아까 뭘 봤냐면 여기 딱 와가지고 아, 우리 우리 딸 방 꾸며줄 때 지금도 물론 본인 방이 있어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네네네. 딸방.
침대도 있고 책상도 있고 다 있는데 괜찮을 것 같아갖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음. 할게요, 언니.
여기 그리고 지금 딱 아까 봤을 때 요런 요런 거 지금 거의 솔직히 우리 집 갖다 놓은 것 같긴 해.
네. 패브릭.
요런 거 거의 비슷하고 패브릭인데 구스도 있는데 구스 아닌 것도 많아요.
음, 비슷하죠? 구스 아니에요, 언니 거는? 구스? 세면.
때가 타는 게 아니라 어, 색감이 진해져서 근데 예쁘더라고.
아, 커버.
그리고 어, 지금 겨울에 딱일 것 같아.
음, 좋다. 응, 응.
그 뭐 봤냐면 아까 저기 좀 막지 만지기예요. <laughs> 요거 요거 나 얘가 피아노라고 알아?
커버, 커버. 베개 커버? 뭐야?
피아노 피아노라는 게 있는데 제가 나 얘가 지금 디스크 수술도 하고 이제 일을 오래 해갖고 여기 목이 어, 지금 모양이 똑같아.
음. 아, 이거 모양?
어디가 어딜 벨까요? 맞을까요? 여기 머리?
여기 숨어 있어요.
맞아요. 여기를 어, 여기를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베고 <laughs> 저는 잘게 이렇게 이렇게.
네. 경추비계 있습니다.
아, 있어요?
예.
근데 나 너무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래도 너무 좋아서 오래 쓰거든.
음, 맞아요. 어, 좋으면 좋죠.
어, 자, 테켄 풀 <laughs> 발음 너무 쉽다. 테켄 풀리. 자, 그리고 로 로센 쉐름.
음, 원래 스페인, 스페인이, 아니, 스웨덴이 좀 발음이 어렵죠.
네. 네. 가격 너무 저렴한데요? 네. 너무 저렴한데? 네, 그래서 이거 지금 가격이 거의 삼십 배?
에?
<laughs> 그래서 그리고 나 궁금했던 거 있어, 아까.
좋다. 가성비 짱.
이거 이게 지금 이 인용 이게 뭐지? 퀸인가?
이거, 어, 어.
딸 아까 생각했는데 매트리스도 그렇고 사이즈가 궁금해.
네, 혼자 자기 딱 좋아요. 음, 음, 음. 퀸 되는 것 같아요. 더블, 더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프레임이 백오십이니까 이거 아니야.
음, 음, 음.
이거 퀸 아니고 더블 정도 되는 것 같구나.
더블, 더블. 어, 더블이면 뭐 충분하죠.
어, 근데 가격대랑 이런 거 매트 이런 거만 해도 막 백이 넘고 그러거든?
중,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면. 예, 예.
근데 가격 되게 좋은 것 같고 여기 이케아의 장점은 어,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심플하다는 거.
어.
침대가 있으면 여기 무슨 책상을 이렇게 했었었거든?
아,
이사 오면서 싹 없앴는데 침대 이렇게 지금 침대가 있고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옷장 열어서 이렇게 열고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다. 음. 장도 간결하고. 음. 중고등학교 때 한번 이거 한번 인테리어 해주면, 어, 두고두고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이사만 안 가면?
음, 여기 옷이 있네요. 옷도 나랑 비슷하네.
어, 그 딸 거 한 번씩 입어주는 거죠, 엄마가.
<laughs> 맞아.
그죠?
맞아요.
아들, 딸내미 거 엄마들 자켓 한 번씩 입던데? <laughs> 사이즈 맞아가지고 중고등학교 때.
음, 이거 너무 괜찮은데?
어, 자켓. 입고 가.
입고 갈까 봐요. 한번 입어볼까? 저 안에 저것도 있더라고.
저, 저 선글라스도 쓰시고.
선글라스 어디 있어?
어.
여기 안에 혼자 막 들어가. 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선글라스 묶어놓으시고 돼요.
옷장 거기 위에 옷도 많아요.
음, 이거 옷 여기서 파는 거야?
저, 저 입으세요. 모르겠어요. 디피.
어, 아니 이거 파는 건지 모르겠네.
잘 어울리네.
저 워킹 좀 할게요.
저, 저, 저기 뭐야. 자켓도 입으시고.
<laughs> 어디 어디?
위에 자켓도 많네.
아니에요. 자켓을 딱 봤을 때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아니 이거는 히트맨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 음,
그래서 이거, 이거는 그냥 장난 한번 농담 한번 해본 거고, 침대, 침대 요거 아까 딱 요 자리가 되게 괜찮은데 조금 조금 아까 보고 희한한 게 있었어.
음, 음. 아늑해요.
여기에 지금 요거 있죠. 그만 가까이 <laughs> 오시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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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춰주실래요?
아, 여기 신발장이요?
신발장이 방에 있는 게 조금 특이한데 이거는 거실에 설치하면 되겠지? 아까 이거 어 잠시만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제가 지금
근데 저는 이걸 꼭 신발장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지만 저는 아까부터 의문점이 왜 신발장으로 써야 돼?
할 맞아요. 저는 와인 냉장고에다가 화장품을 놓는다고 했잖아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있잖아요.
어
거실에 있는 거실장으로 쓰면서 물건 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어떤 거?
아니 뭐 자기 잔잔한 물건들 많이 있잖아요.
어
잡동사니들 정리하는 거죠.
이거 발냄새 날까봐 석고 이런 거 넣어놨나 보다.
근데 꼭 신발장을 넣으라는 법칙을 누가 정했는데.
아닌가?
여기다 쓰면 되지.
제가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이렇게.
에이, 모든 신발 여기다
이렇게.
아, 청국장.
넣자.
<laughs> 청국장 냄새 안 나요.
아, 된장, 고추장, 소금.
어, 된장 누가
아니, 냄새, 안- 전 발냄새가 안 난다니까요. 왜 이러세요, 여러분.
청국장을 끓여.
<laughs>
절대 나지 않아요, 저는.
자꾸만 이케아에서.
어, 저는 나지 않아요.
구수하죠.
어, 여기 발이 건조해서 원래부터 스타킹을 신어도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맹세합니다.
<laughs> 뭘 맹세가.
<laughs>
어, 열 명이 순식간에 다 나와요.
아, 진짜요? 괜찮아요.
아,
믿지 않으신다면 그냥 여기 그래서 요런, 요런 지금 분위기가 너무 괜찮아서 아, 딸 요런 식으로 꾸며주면 좋겠다.
그쵸.
어, 그런 생각을 했고,
좋죠.
이거 안에는 뭐지? 매트, 아, 매트리스도 판매하는 건가요?
네.
어, 매트리스.
음, 다 판매해요.
여기는 판매 안 하는 게 없나 봐.
이케아는 다 팔죠.
어, 가격대도 너무 프레임이 지금 프레임이 삼십만 원대밖에 안 하네.
모든 인테리어 소품부터 가구, 가구까지 다 팔죠.
매트리스도 삼십만 원대. 어, 발레보그, 텔로센, 레블링. <laughs> 이름이 참 쉽네요.
텔로센 쿠션형 침대 프레임.
어, 컬러 지금 저것도 여기 지금 없는 컬러도 궁금하다.
따로 따로 따로.
저, 색- 저 컬러도 예쁘지 않아요?
어떤 거야?
그레이.
약간 그리, 그리, 그린. 그린색 같아, 저거. 그린색.
Green?
어, 올리브 그린.
Olive green.
어, 예쁘다.
예쁘죠?
마음에 들어. 음,
우리는 베이지가 아니면 그린.
음, 그럼요.
어.
저 봐요. 저기도 세탁, 세탁망도 얼마나 색깔 예뻐요.
어디요?
세탁, 그, 저, 세탁, 그러니까 세탁 바구니, 망이 아니라.
세탁망? 아, 이거 아까 요거 마음에 들었어. 요거. 어, 요거, 요거. 다른 것도 다 좋지만, 음, 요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야, 심지어 집게도 이 색깔이야. 저, 요, 뭐야, 요, 요거는 어디 사라졌지만 이 스프레이 뚜껑도 그린이라고.
그리고 얘, 얘 가격 되게 저렴하지 않았나?
이거 싸요. 만 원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얘 그냥 장바구니를 이렇게 갖고 가도 될 것 같아.
다. 네.
너무, 너무 티나나?
싸, 싸, 싸.
이렇게?
싸니까 사, 사, 사가 되는 거예요.
옛날 우리 엄마들은 이거, 옛날 우리 엄마들은 어디를 <laughs> 쓰세요?
어?
옛날 우리 엄마들은 이걸로 뭐 했는지 알아요?
뭐야?
목욕탕 갈 때, 요,
자, 언니 이것도 거, 옷 다 걸어놓고.
먼저 클로즈업 할 거야, 자꾸만 그러면.
어, 목욕탕 갈 때 이렇게, 어, 아유, 싸다고 다 사나요?
사. 자, 여러분, 이것도 사사사. 싸니까 사사사가 되는데, 아, 실용적이야.
실용적이고 싸면 좋고, 그래요.
봐봐. 집게가 이십사 개가 있어. 다 여기, 자, 봐요.
가격 저렴하네.
양말 다 걸어버려, 이렇게. 다 여기다가 얘도 돌아가 봐.
음, 근데 사실 저는 건조기에다 다 넣기 때문에 얘를 쓰진 않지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저거야.
아, 아, 럭셔리.
그 애기들, 애기 좀 어린 애들 있을 때, 어, 손수건 같은 거 탁탁탁 걸어놓기 좋고, 어, 뭐 양말 같은 것도 뭐, 신랑 것들은 따로 하기 때문에 <laughs> 냄새 나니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무정은 없지만, 뭐, 그렇게, 여기는 그래서 뭐, 특별, <laughs> 어?
좋아요. 어, 손수건? 얇으니까 뭐 뭐든 걸으면 되죠. 맞아요. 아, 네. 무점스 따로. 네. <laughs> 뭐, 무점은 따로 관리.
뭐? 무릎 따로 하는데 이게 우리 집에 무좀 있는 사람이 없어.
좋네. 많아?
없긴 없어. 어, 없는데, 어쨌든 혹시 모르겠 나는 다 분리해서 빨거든.
없어. 근데 <laughs> 양말을 따. 그게 정답이에요.
어, 좀 귀찮아도.
맞아요.
어.
아, 웃겨.
궁금한 거 없으세요, 여러분? 뭐 질문해 주세요. 저도 오늘 그냥 급작스럽게, 어, 어, 그, 그럼요.
<laughs> 아, 갑자기 라이브를 켰는데 구독자가 들어오셨나요? 어, 대단한데요?
당연하죠.
청국장에 다 나가고.
<laughs> 진짜인 줄 알겠어요.
<laughs>
어, 기분 나빠.
안녕.
어, 진짜 짜증나. 여러분 안녕.
어딨어? 아, 맞네.
농담입니다.
옛날에 파로마 옛날 사람.
어?
아니에요. 파로마 옛날 사람.
어, 어떤 거요?
아, 이거 뚜껑 닫아주시고. 안 닫고. 자, 다리미.
궁금한 거 없으세요?
저 이거 다리미 되게 좋다.
어떤 거? 아, 이거?
다리미판. 음.
이거는 예전에 그런 세탁소에서 하는 그런 느낌인가? 이렇게 이렇게 다는 거.
덴카. 그니까. 좋네요.
이름 한번 발, 바, 덴카, 아, 뭐 없어요?
덴카, 덴카. 어?
카메라에 담아야지.
네.
덴카.
다리미판.
길이가 왜 이렇게 길어? 나 이렇게 긴 거 처음 봤어.
나와야 돼.
엄청 길어요.
그래요?
어, 외국 애들은 확실히 키가 장신이야. 스웨덴 내 놀러 갔는데 거의 백구십 센티미터야, 애들이.
음,
그니까 여기 빨래판도 이렇게 긴 것 같아. 옷이 길어서.
어,
이게 틀리잖아. 스웨덴, 이케아가 스웨덴 브랜드잖아요.
키도 커.
네, 백구십이에요.
음, 키.
정말.
이거는 높낮이가 없나?
다 잘생겼어.
어, 누가?
스웨덴 남자들이.
어, 옮기는 거 있어요. 높낮이 할 수 있어요, 저 밑에.
어,
높낮이는 되겠죠.
바꿀 수 있어.
어,
있네요.
음, 근데 되게 크게 만들어 놨어, 우리나라에 비해서.
뭐야? 어, 우리나라 거보다 유럽
어, 그 전체적인 걸 다 할 수 있게 해놨나
신장이 크니까. 키,
장난 아니야.
봐.
키도 크고.
다 이렇게.
음,
<laughs> 뭐 이거 뭐 숭구리당당
그 뭐죠? 그거, <laughs>
아니, 지금 거울을 보고, 거울에 비치.
숭구리당당 뭐야?
히트맨 그거 뭐냐고, 우리 어, 그 저번 주에 한복 입고 이렇게 했던 거.
오.
그 뭐죠?
아하, 몰라.
아리랑?
아니, 그 옷 넣고 내가 유일하게 없다고 한 거야. 스타일러. 스타일러가 딱 있어야 돼. 그게 유행인 거 알아?
뭐야?
골반, 골반이 움직이면 안 돼. 계속 때리면서 이를 막는 거야. 몰라요, 여러분? 아, 너무, 너무 모르신다.
그래, 나 몰라.
어? <laughs> 아니, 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어우, 먼지.
얼굴 잘라버릴 거야.
에? <laughs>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그냥 여기 오니까 약간 은은하고 이래가지고.
누, 누워보세요.
아, 잠깐. 아, 눕는 게 아니고
한번 해볼까요?
침.
이리 와봐. 나 이거 선물 줄 건데 이거 설명해주면 좋겠다.
어? 어, 뭐예요? 역시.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laughs> 우와, 그거잖아.
이거 괄사, 아까 머리, 두피, 두피 같은 거 해줘도 되고 이렇게 얼굴, 얼굴 같은 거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이거 지금 히트맨 것도 있어.
음, 하트 같아. 어, 어. 음. 진짜? 근데 핑크예요?
나 지금 솔직히 뭐 소개시켜주고 싶다가 소개하려다가 지금 좀 쉬려고 앉았어요.
아니, 너무, 아니, 이거, 언, 저기요. 이거 이렇게 하면은 K아트 될 것 같은데?
음. 아니, 두 분이서, 두 분이서 이제 한복으로 만났으니까 이렇게 약간 뿔 같네요.
<laughs> 아니에요, K아트지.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귀엽다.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거는 그냥 이제 선물을 주려고 한 거고, 우리가 이제 겉관리를 하잖아.
어, 네.
화장품.
어, 겉관리.
겉관리. 어, 겉관리만 치중하면 솔직히 아무 의미가 없다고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럼 이거 속관리?
속관리가 이제 여기보다도 물론 맞아.
예, 예, 예.
그 림프, 림프 하면 쓰레기통이잖아. 쓰레기통을 알려주고 싶고, 어, 속 관리를 하려면 우리 얼굴의 그 피부 안에, 피부 안에 근육 바로 위에 림프라는 게 흐르거든.
저, 네, 알려주세요.
먹고 마시고 뭐 이런, 이런 생활하고 이런 숨쉬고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런 찌꺼기가 노폐물, 어, 그거를 잘 막힌 걸 팍 뚫어준다는 느낌은 아니고 잘 좀 이렇게 근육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잘 그게 흘러가도록 만들어야 피부 그 위에 있는 겉 관리, 그 속 관리가 잘 되고 겉 관리가 잘 된다는 거지.
응. 뚫어. 어. 음. 음. 다 뚫어줘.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이걸로 해줄 수도 있지만 그냥 진짜 내가 이거 약속을 하고 나만 간직하려고 했던 부분이기도 하지만 이게 뭐냐면 충분히 뭐 디바이스 이런 걸로 더 좋은 걸로 하면 나중에 그런 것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어, 손으로 하고 해도 충분해.
어떻게 뚫어? <laughs> 네. 어. 빨리 놓아 풀어요, 빨리. 어.
근데 진짜 다음 주에 만나면 얼굴이 하얘질걸?
아.
대신에 약속을 지켜야 돼.
아.
해야 돼.
아.
해야 되는 게,
일일 그럼 마사지 해야 돼요?
음, 해야 되는데, 어, 거기 이걸로 이제 두피나 뭐 이런 거 집에 가서 해줘도 되고 이걸로 이제 설명해도 되지만 그냥, 그냥 진짜 편하게, 어, 편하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비춰주실 수 있으세요?
와, 얘 뒤에 되게 시원하다. 음. 음. 그래요. 네, 언니 빨리, 네. 응, 응. 어메, 나 하필 머리 흰머리인데.
아니, 그냥 내가 해도 되는데, 아니, 중요한 거는, 아니, 가까이보다도 저랑 같이 비춰주세요.
<laughs> 흰머리야! <laughs> 응, 해봐.
그냥 이렇게, 아니, 아니.
흰머리야!
아, 진짜 히트맨!
염, 염색하고 올걸.
그러지 마시고. 아, 안 되겠어.
여기서 멀리 나오는데 왜, 왜 그러실까?
아니, 뭐. 아, 까마.
카메라맨이 못 믿다니.
그래, 해주세요.
그래, 제가 그러세요.
음.
자, 보시면, 어, 보시면, 아이, 괜찮아요.
나이는 어린데 흰머리 있어가지고.
한 살밖에 안 어리잖아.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우리가 지금 림프 이야기 했잖아.
네.
그게 잘 배출이 돼야지만이, 속 관리가 돼야지만이 겉 관리도 되고, 이거는 다이어트에도 적용이 된단 말이지.
아, 응.
그래서 지금 제 자, 요 부분, 요걸로 그냥 찝자.
네.
손톱이 있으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렇게, 요, 어, 어, 뼈가 없, 이게 심줄이 잘 안 보이시네요.
네. 네. 오. 아. 옷을 좀 하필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 저 비춰주세요.
옷을 너무 두껍게 입고 왔어요, 제가.
좀 뒤로 가서 비춰주세요. 민망하니까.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여기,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말하는 거야, 여기를.
옷을 하필 이렇게 입고 와가지고.
어, 절대적으로 이 지금 말하는 림프의 아이들은 세게 하거나 힘을 주고 하면 멈추고, 멈춰요.
음. 음.
그래서 흐르질 않아. 그걸, 그래서 그 성질을 알아야 돼.
음.
그래서 이 정도로 해야 돼. 느껴져?
부드러워요.
아니.
<laughs> 부드러워.
아, 일주일만 하면 깜짝 놀랄 거야.
아, 그러니까 빨리 해봐.
어, 아니, 내가 뭘 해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봐봐, 봐봐.
아, 내가 해야 돼?
여기서 그냥 이걸, 이걸로 한다는 게 아니야. 이걸로 해도 되지만, 물론 그냥 손으로, 내 손으로 살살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아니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느껴봐. 여기서
아, 아,
이렇게, 내가 지금 아까 찝어줬던 거 있잖아.
아, 이거, 이거 본 거 같아, 옛날에.
어, 어, 쓱 해서 이렇게 쓰고, 뭐 유튜브야 뭐 많이 나오지만 사람들이 안 따라 하는 이유고, 아니, 한 번만 딱 들으면 돼.
유튜브에서 나도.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그래서 사람들이 안 하는 거야. 유튜브에 많이 나와도.
아, 아. 다음 영상에 꼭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있지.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서 지금 여기까지 흘러야 되는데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리는 게 포인트고, 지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음,
청소기 있잖아. 청소기가 어, 하고 처, 먼지를 그냥 이렇게 흐르면서 밑으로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아, 아. 그래, 밑으로 쓰레기 버려. 쓰레기통이야.
맞아. 여기가 할, 어, 여기가 처리장이고, 그거 진짜 해주면 일주일만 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어, 왜 이래 하겠지만 봐봐.
오케이.
왜 빛이 나, 저요?
본인이 해보세요.
어, 뭐 테스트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드릴게요.
저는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따라해 볼게요.
제가, 잠깐만요. 거울 한번 보고요.
따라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니, 따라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그냥 별게 없어. 그냥 이게 보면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고요. <laughs> 여기 지금, 자, 보시면 여기, 응?
네.
Parotis, 이 설명 그냥 할게요. 어차피 그냥 여기, 여기 parotis, profundus, 어?
어, 해.
Terminus라는 이름이 있는데, 사실 이거를 뭐 정확히 짚고 할 필요가 없이 우리는 그냥 천천히 하고 빠르게 하면은 얘가 멈춰. 흐름 자체가. 그래서 그냥 아까 그 막, 막 장난치고 했는데 진짜로 왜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했냐면, 청소기에 먼지를 담고, 여기가 그냥 먼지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여기가.
먼지를 쓸어주세요.
어, 먼지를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쓸어주고, 여기에 먼지통에서 먼지 여기 쓰레기통으로 넣어.
어,
여기로 와.
음, 자, 빨아들여.
아, 여기로 와. 그래서 쓱 내려서 여기가 뭐냐면 바로 처리장이야.
내려, 버려. 음, 버려.
버려. 이거를 한, 이거를 한, 어, 이걸 한 다섯 번 정도 해주고 나서,
비움. 쓰레기 비움. 쓰레기 쓸어갖고 모아서 버려!
어, 이렇게 내려주고, 이거를 여러 번 해주고, 얼굴 이렇게 정돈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다른 게 귀찮으면 이것만 해도 되고, 이렇게 하고, 그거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네.
그냥 얼굴에 뭐 좋은 거 앰플이나,
어허. 혈액, 혈액순환이구나, 이게 약간의.
그냥, 어, 림프 순환이라고 하면 정확해.
쓰레기도 버려주고.
림프 순환.
그럼 매일 해요? 아침, 저녁으로 해요?
저녁에 하면 되지.
아, 그, 이것도 한 번 일 회는 아니잖아.
어.
몇 회예요?
이렇게 지금 쓸어주는 거를 열 번 하면 좋은데 한 다섯 번 이렇게 하면 안 돼.
리듬 쳐줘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그냥 피부를 그냥 밤에 그냥 가볍게 이렇게 살살, 어, 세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해주면 진짜 피부가 하얘져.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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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명상하듯이 음악을 틀어놓고 조용히.
맞아. 어, 나는 사실 그때 내가 좋아하는 그 오일 있잖아.
예, 예.
그거 살짝 해서 해주거든. 아니, 하고 안 하고 진짜 얘기해봐.
어, 이렇게.
깜짝 놀랄 거야.
어, 이렇게 자꾸 눈이 개스, 개스스레해지죠, 언니?
어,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이야기했다.
네.
나중에, 어, 하면 정말 약간 이게 피부톤이 조금 밝아지고 홍조나 이런 것도 다 잡아주는데, 물론 디발,
음,
쓰레기장 언제 비워?
어?
여기로 비워버렸어.
쓰레기장 언제 비워?
비, 그러니까 쓰레기 다시 설명해 줄게요. 여기서 여기가 쓰레기, 여기가 처리장이에요.
아니, 여기에 모인 데는 언제 비우냐고. 처리장은 언제 비우냐고. 태워요? 소각?
아니, 여기가 끝이에요.
거기, 여기로 오면 비어진대.
어, 비어지는 거야. 이 순, 순리, 이렇게 이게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 쓰레기들은 어디 가요?
비어진대, 공중분해.
어머, 답답해. 하실 거 안 하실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이거 그냥 압수. <laughs> 아니, 요렇게, 어, 어.
집사람 할 다 할 거라.
이거 진짜로 하루에 한 번씩만 오 분만 해주셔도 진짜 얼굴빛이 밝아져요.
네.
건강을 이걸로 하세요.
어, 그리고, 어,
건강 채널에 이런 걸로.
음, 음, 음.
이런 거 있고, 사실은 요거 그냥 장난치려고 그래갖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하기 전에 할 게 또 있다, 원래는. 따라할 수 있겠어? <laughs> 원래는, 원래는 나 이걸 하기 전에 그걸 해.
뭔데? 무서워. <laughs> 뭔데?
이 릴렉스를 하는데, 아, 가까이 오시면 안 돼. 이거 좀 창피하네. 아니, 이렇게 들고, 제일 들고, 림프, 우-, 우린 지금 림프 순환을 해야 되잖아.
뭐, 뭘 창피해? 어, 이렇게. 어, 어.
요거 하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하지. 여기라고 <laughs> 창피해.
겨드랑이, 아, 어, 여기, 여기 그래서 이렇게 쓸어다 쓰레기 많아서 이렇게 많이 툭툭 때리는 것도 많이 해.
세 번. 천천히 하나, 둘, 셋. 하, 맞아. 이러, 아니, 이렇게 세 번 한 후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그냥 치는 거야.
음.
이렇게. 어, 어, 이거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아까 얘기했던 데 있죠?
그러니까 이거 많이 하더라고. 치는 거.
여기 이렇게 쓸고 천천히 이렇게 조금만 닿아도 밀리거든요. 천천히 그냥, 음, 이 림프의, 림프의 성질은 진짜로 세, 세게 하거나 이러면 멈추고 빠르게, 인생이랑 똑같아.
때리는 거 많이 했어.
세게 하거나 빠르게 가면 멈춰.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가고 내려놔야 잘 간단 말이야. 똑같아. 어, 그런 <laughs> 식으로 할머니처럼 하지 말고 <laughs> 눌러주고, 어, 이렇게 눌러주잖아.
눌러, 눌러, 눌러.
그리고 고개를 돌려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쳐주는 거야.
눌러, 눌러, 눌러.
어, 내리고 고개를 이렇게 이, 이쪽에서 이렇게 여기잖아.
옷이 이래요.
어, 하고 여기를 그냥 천천히 한 번씩 이렇게 쳐주면 되는 거야.
죄송해요, 여러분. 탁, 탁.
이걸, 어.
이거 안무 같은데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얘는 천천히, 어, 압을 넣지 않고.
<laughs> 근데 제가 옷이 두꺼워서 그런데 이게 얇은 옷 입고 집에서 편안하게 옷 그런 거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맞아. 그거 해주고, 요거 이제 얼굴 이렇게 관리 이렇게 살짝 해준 다음에, 어, 하면 좋고.
어, 어. 리프팅 한번 해주시고. 음, 음.
근데 사실은 화장품으로 우리가 너무 좋은 거 소개하고 있고 진짜 좋은 것도 많지만 화장품으로 안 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어, 림프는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아픈 뭐 암이나 이런 병도 고치는 약간 그 하-, 하는 곳이 있더라고 내가 알아보니까.
음, 음, 음. 예. 맞아요. 음, 순환. 음, 음. 뭐든지 순환이 중요해요.
어, 그래서 림프 순환이 아주 가장 핵심적이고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그래요.
음, 음.
림프 순환 좋아요.
그래서 그거 선물 주면서 생색내면서 안 주, 이걸 안 주면 또 안 들어줄까봐 내가, 어, 저번 주에 주려다가, 근데 이거 껍질, 어, 해갖고 둘이 커플이니까 가져가시고요.
좋아요. 아니, 아니, 좋아요. 핑크, 핑크. 감사합니다. 핑크, 핑크. 자, 케이스 다.
미소 짓고 계시지만, 응.
아, 아, 근데 저는 이 림프도 손으로 해보고 얘는 압이 있다 보니까 뒤에 안 되잖아요.
응. 뒤는,
나 진짜 뻐근할 때 목 잡을 때 언, 너무 좋아.
뒤는, 나 뒤, 뒤도 사실 그냥 알려줘?
다 해주세요. 예.
얘는 그냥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좀 힘을, 얘 지금 림프 라인보다는 여, 림프는 이제 여기에 많은 거고, 얘는 여기 있잖아.
목이 잘 뭉쳐. 예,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없지. 원래 여기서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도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
들어가면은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살이 통통 쪘나요?
아, 여기가 있으면 여기 있잖아. 여기 분명 여기 잡히는 게 있단 말이야.
어.
두 개. 거기를 먼저 이렇게.
올려? 아래에서 위로?
어, 응.
쓸어 올려? 아,
얘는 뭐 그렇게 순환보다도 마지막에 모든 걸 하고 어떤 걸 해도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내리는 게 포인트야.
목이 뻐근하니까. 아, 예.
맞지? 얘는 뭐, 그리고 이거, 이거, 이것도 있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비듬, 비듬 안 떨어지겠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나 이게 해볼게.
어, 이렇게.
이거 시원해.
순서로, 어, 쭉쭉쭉.
이거를 지그재그로 약간 긁어.
어, 그렇지. 그렇게 해도 되고, 옆으로, 어, 이렇게.
어, 너무 시원해. 이런 거 해야 돼. 노, 이게 스트레스 받잖아요. 저희는 편집하면 막 쥐가 나 머리에.
어, 맞아.
진짜 쥐났어요. 어제 막 머리 두통 생기고.
음,
아, 아유 머리야. 템요정이 나 이거 줬다.
어, 잠깐만.
아, 시원해.
잠깐만. 이렇게 할 때 이왕이면 이것도 이거지만 여기서 이렇게.
아, 아, 시원해.
이렇게.
어, 나, 어, 시원해요.
딱딱해, 조금. 이렇게 해서 이거를 좀 풀어주는 게 좋고.
어, 어, 비벼야겠다. 어, 저 이거 아예 안 해봐가지고 너무 시원해.
어, 이걸 다 하고, 하, 다 하고 하기 전에 해도 되는데, 아까 거기 있잖아. 두 개 튀어나온 부분, 거기를 좀 이렇게 딱딱한 걸 해주고.
어, 어, 어. 아, 이거 너무, 너무 좋다.
맨 마지막은 무조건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뭐라 그랬어요?
두피 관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야, 쓰레기통. 비우라고.
틀렸어요. 먼지통, 쓰레기통, 여기는 처리장.
비우라고. 처리장이 비운 거지.
처리장에 버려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움.
그걸 딱 기억하면 이렇게 해서, 아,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 그랬구나 하면 돼요.
음, 진짜.
중요해, 진짜. 쟤 딱 일주일만 해봐, 제발.
예, 해볼게.
얼굴 하얘질걸?
하얘죠?
응.
나 귀신 내는 것 같은데. <laughs> 얼굴 안 그래도 하얀데.
아니, 그게 아니고 사람이 속이 나중에 홍조 막 두, 그래.
알아요. 광채나는 피부가 된다는 거지.
그 포인트야, 정말.
그렇지. 혈색 없는 피부가 아니라 광채나는 피부.
응, 응.
자, 순환.
네.
아니 괜히 쉴 목적으로 이렇게 나 지금 까먹었어.
좋다. 너무 좋아.
어, 쉴 목적으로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뭐 서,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 사면 되고 비싸지 않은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요거 어디서 사요? 아, 쿠팡에 팔아요?
어, 쿠팡 팔아요. 제가 이거 링크 달아드릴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림프 순환이 먼저다.
네, 달아주세요. 좋잖아. 시원. 네, 숙제 내주시는 거예요?
응, 되게 중요해.
어, 이거 너무 좋아. 시원해.
응.
내 템요정 생각하면서 하트 날려야겠다, 계속.
좋겠네. 저 오늘 다른 거는 여기 놀, 여기 지금 와가지고 다른 거 뭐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사실 온 거보다도 그냥 급방문해서 같이 와서 아까 언니도 설명하고 했는데, 예, 그냥 여기가 딱 요 맘에 들어서 그냥 주머니에 계속 갖고 다녔어요.
이거 한번 써봐요. 네, 맞아요. 그래요. 쉬는 시간. 너무 좋아요. 음, 그냥 편하게.
우리 아까 점심 식사할 때부터 갖고 다녔다가 이거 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음, 하고 왔어요.
템, 템, 템. 템이야.
그래서, 음, 얘도 중요하지만 림프, 우리는 림프 순환, 음, 그렇게
템. 림프 순환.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 해보시고, 그러면 뭐 다른 데 가지 말고 저희 <laughs> 이제 밤이 밖에 지금 밤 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네,
저녁도 먹고 해야 되니까 다음에는 뭐 미리라도 말씀드려서 뭐 이런 요런 부분 이제 오게 되면 말씀드리기도 하고, 제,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거의 반짝 게릴라 라이브.
저번 주에도 그래서 거의.
음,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에 궁금하시다면은 요런 림프 관련된 거 제가 또 뭐 디바이스도 많고 뭐 여러 가지 많으니까 어, 여러 가지 설명 차분하게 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이야기 그만할까 봐요.
냉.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지금까지 저는 템요정티비의 템요정이었고요.
네.
네, 또 요번 주에도 쇼핑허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쇼핑허니였습니다. 감사해요. 템요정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어나자. 일어...
<laughs>
빨리 꺼주세요. <laughs> 아, 진짜. 더 일릴 거야, 진짜. 빨리 꺼주세요. 감사해요. 고생하셨어요. 어, 나 여기서 진짜 자고 싶다.